마스터는 우리가 못 믿어온 것인지 자꾸 간단한 의뢰부터 하라고 한다. 하지만 우리는 이미 봤다. 다른 의뢰보다 월등히 보수가 높은 저것. 바로 준준 토벌 의뢰. 아이언 등급의 의뢰인데도 무려 보수가 30만 골드다. 수수료 빼면 15만 골드. 둘이 나눠도 7만 골드. 불타오른다. 준준은 세외의 종족이다. 말라비 틀어진 인간의 형상을 하고 있는데 인간보다 훨씬 강력한 괴물들이 사는 세외에서 온 종족인 만큼 주의가 필요하다. 오늘은 탐색을 하러 왔기 때문에 이제는 돌아가야 한다. 드베른에서 전쟁을 하면서 느낀 바 적군의 정보를 알고 있으면 굉장히 유리해진다. 내일은 만반의 준비를 하고 다시 돌아올 것이다. 이튿날 아침 투발리아 성터로 돌아왔다. 한때는 투발리아의 수도가 있었던 곳인데 그곳으로 쳐들어간다고 생각하니 그 시대에 전쟁 영웅이 된 것만 같다. 준준의 생김새는 인간이 죽은 후에 모습과 비슷해서 화창한 대낮에 시체가 걸어다니는 것 같은 위화감이 든다. 우리는 투발리아의 망령과 싸우러 가는 것인가? 그렇다면 해가 저물기 전에 이 성을 점령하고 저 위에 우리의 깃발을 꼽으리라. 본격적으로 안으로 들어가니 스물스물 안개가 끼기 시작한다. 안 그래도 시체들이랑 같이 있는데 분위기가 으스스하다. 이대로 가면 허무하리만큼 간단하게 임무를 완수할 수 있다. 우리의 강력한 힘에 준준은 추풍낙엽처럼 쓰러졌고 우리는 성체 안쪽까지 손쉽게 들어갔다. 저쪽에서 전혀 다른 분위기를 풍기는 녀석이 나타났다. 저놈은 특이종인가?